아주머니에겐 아주 일상적인 평상복 대가리. 지난 10년간 모은 반짝이 옷이 무려 200여 벌.
200여 배?
뿐만 아니라 액세서리의 사소한 소품 하나하나까지 반짝반짝 파격적이지 않으면 명함도 못 내민다.
와, 가발.
보라색 가방.
얼마 정도예요, 언니?
1,000원에서부터요. 5,000원짜리도 있고 제일 비싼 게 2만 원. 2만 원 이상은 안 사요.
과감한 헤어스타일도 빠질 수 없다.
머리도 되게 이쁘세요. 머리숱도 많으시고.
많은데요. 흰 머리가 있고 미용실 가려면 돈이 많이 들잖아요. 그래서 가발을 쓰게 된 거예요.
야,
그렇죠. 바꿔만 쓰면 되시니까.
이게요, 마네킹에서 베껴온 거예요.
뭐라고요, 어머니?
마네킹에서 베껴온 거라고.
이거를? 이거 산 거 아니에요, 이거?
산 거 아니에요. <laughs> 좀 더 어리게 보여요?
야, 머리 스타일 최첨단이네.
네.
이상하죠?
절약은 기본, 개성도 찾으니 일석이조. 지금까지의 반짝이란 싹 다 잊어라.
아우, 깜짝이야.
눈부심의 진수를 보여주겠다.
<laughs>
7번 강순원입니다. 잘 봐주세요.
정열적인 빨간색 옷에 크리스마스를 위한 깜찍한 드레스, 인어공주 패션까지.
와, 별.
주책이라 그러겠다. <laughs>
황금 드레스를 입는 특별한 날이 있으니
네, 우리 딸하고 사이들 올 때요.
네. 자녀분들이 보면 좋아하세요, 이거? 이거
싫어하든지 좋아하든지 뭐 같이 들고 가니까 황홀하고요, 흐뭇하고요. 내 마음에 안정을 갖다 줘요.
이것도?
예.
옆에 계신 분은 안정이 안 될 것 같은데.
반짝이가 있어서 행복해요. 장식이 하나라도 떨어질까 간단하게 다루던 애지중지 손빨래는 기본이다.
아, 손빨래도.
그냥 샴푸로 빨아요. 머리 감는 샴푸로.
샴푸요?
빨래 그 비누로 하면은 독할까봐, 반짝이 떨어질까봐. 네.
아, 이게 어머니만의 노하우예요, 그러면?
네.
반지도 다 끼고 하시네, 빨리.
그럼요. 반짝만 서운하잖아요. 옛날에 못 꼈던 거 다 껴보는 거예요.
네.
일편단심 반짝이 사랑, 어쩌다 이리 빠지게 된 것일까?
안 해본 장사가 없어요. 새끼 키우느라고 분식점에다가 슈퍼에다가 안 해본 게 없어요. 그때 밥을 못 먹을 정도였어요. 생각하면 눈물 나고 가슴 터지죠. 그래갖고 애 셋을 어떻게 키우나 하고.
30여 년 전 갑작스런 사업 실패로 어려웠던 시절 노점상으로 간신히 생계를 꾸리느라 옷 한 벌은커녕 여자로서 누리고 싶은 많은 것을 포기하고 살아야 했다. 그간의 고생이 끝나면 언젠가 반짝반짝 빛날 날이 올 거라 참고 또 참아왔는데 드디어 50이 넘어서야 아주머니는 꿈을 이룰 수 있었다.
어서와. 아이고, 우리 손녀다.
집에서도 또 짙은 안경을 쓰고 계시네요.
자,
그런 아주머니의 마음을 알기에 이젠 가족들도 많이 이해하고 응원해준다고.
아니, 복잡하지 않으세요? 아버님 집이 이렇게 돼 있어서? 예?
<laughs> 걱정해도 감사해야지 뭐. <laughs> 서로 늙어가면은 좀 이해를 하면서 살아야지. 내만 이거 하다고 그러면은 뭐 어떻게 살아? 밥도 못 얻어먹게? <laughs>
처음엔 좀 어색하죠.
이제 엄마도 여자고 <laughs> 또 사람이고 스트레스 해소할 데도 없고 이제 그 생활에 찌들어서 그리고 못했던 거를 이제는 조금 그래도 살만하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고 그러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
가족들이 다 이해하세요.
다음 날 외출 준비 한창인데 반짝반짝 화려한 옷에 비해서 단출하기만 한 화장대.
아무것도 없어요. <laughs> 립라인하고 립스틱밖에 없고 샘플밖에 없어.
화장품이 다 샘플이에요.
<laughs> 아유, 화장품 값이 얼마나 비싼데 그 돈으로 반짝이 옷을 하나 더 사.
듬뿍듬뿍 바르시는데.